아니 다시 처음부터 도... 야이 씨. <laughs> 여기 뒤에랑 확인했고 이리로 넘어가고 이리로 가야 될까? 아닌데 여기 길 아닌데. 그러면은 이게 길이 맞아. 올라가는 게 아니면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는 거구나. <laughs> 내가 침입한 걸 알고 있어. 처리할 수 있으면 처리를 하고 갈까? 삭 가능인데 이거 좌식아 어차피 밑으로 내려가야 되죠? 천천히 일로 오잖아 머리에 저쇠 저걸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사슬 아머를 입고 있는데 머리 보호를 못하나봐 저게 위로 올라가야되고 계단 있네. 달려. 만약에 들어오면 저희 다 억으로 한번 끌고 갔다. 죽어야지 그러면. 왜 암살이 안 되냐? 어 깜짝이야. 유리컵을 들고 있어서 이 암살이 안 되니까 말이 돼? 어쩌고 팔꿈치로 찍으면서 뭐야? 제 돌아봤음 나 죽을 뻔했어. 오케이 가자. 저런 횃불은 뽑아다가 바닥에 지지면 꺼지는 거 아닌가? 터리.든지.떼기.못 보고 지나가는 게네 신상에 좋을 것이다. 계단에서 굴러 떨어지면 그게 더목숨 잃을 가능성 높지 않나? 이거 사람인 줄 알았네. 왜 이래. 천천히 가자. 이쪽 보고 있는 게 아니지? 처리. 얘네 엉덩이에 달리는 것도 다 털어 가야 되는데. 아, 어, 줄이 짧아. 어, 길이 뭐가 이렇게 복잡하냐, 근데? 아 아니다 환풍구 뜯어진거였어 오케이 Speak of my mother like that again, or get over here What's going on here general? That's it. Take your black tacks and get out of my house Touch her again and i'll cut your balls off skip Don't Oh, you almost 많이 훔치긴 했네 저그 계단 때문에 시간을 너무 잡아먹었어 7일이나 흘렀어? 시간이? 벌써? 꽤 많이 흘렀네 먹을 것도 좀 챙겨가야 되나? 이번에 뭐 제작할 수 있는 거 있나 좀 봐봐야겠네. 그, 철사 자르는 도구. 그런 거 하나 봐봐야겠다. 야, 누가 왔나 봐. 인기척이 느껴졌어. 비둘 비둘기가 공격당한 거야 아니면은 바서가 위험한 건가? 이거 그 제작하는 걸 어디서 하더라? 여기였나? 아, 아닌데 이거는. 아, 제작이 아니라 아이템 사는 거였나? 여긴 집어넣는 거고 이건 내그 수집품이지? 나 어떻게 했는지 까먹었어 안되는 거 보니까 뭐 바수한테 가야되나봐 가서 따로 사거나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바로 갈라나. 또나 찾아가야 돼, 찾아가야 되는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예 도둑질 했나봐, 아이고야. <목소리> 그러게, 안 들켰어야지, 바보야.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일시정지 해두고 잠깐만 어 갑시다 <laughs> 녹화 영상에는 일시정지가 한 사, 4초 정도 되려나? <laughs> 녹화를 일시정지하고 갔다 왔으니까 이거 <laughs> 나풀수 있니? 화살로 쏠수 있나? 2번. 어, 안 되네. 내 화살만 날렸네. 천천히. 돈을 좀 벌었으니까 살수 있는 것좀 사야겠는데? 챕터 사이에 상인에게 들려 장비를 보충하는 거 잊지 마세요 라고 하니까 어 상인한테 가서 사는 게 맞네요 뭐야 반지 잊어버렸나봐 아... 책이 사라졌다 Thief Taker General dragged him off along with some of my Graven. He's taking it. I should have known the Baron would do this. You're telling me my friend's been beaten and dragged, all because of that book. What's so important about it? It holds many secrets once thought to be lost, but within, I believe, there is the key to saving this city, saving all of us from the gloom. Yet I know the Baron would not use it for such good. And now he has it! Basso knew that book was important. Like if y o u s e still here then. Basso's no idiot. It's o Sounds like a good read. They take Basso to the keep, but it's well guarded. You can't just walk in the door. That's good. I'm not a big fan of doors. Mm, 가서 그냥 데려오면 된다는 거죠? 스킵! t 역 see if r n s man Jacob k n o 이게 바소에 관한 건가? 아니 나 잠깐만 템사야 되는데요. 여기 상인이 어디 있대? 아니 나템사야 돼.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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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좋은 게 뭐가 있나 볼까? 요거는 내가 판매하는 거 이거는 구매하는 거 양계비랑 있고요. 면도칼 그림을 액자에서 잘라낼 때 쓰는 거지금날로 1,500원. 철사 절단기가 250. 아, 220. 면도칼 왜? 그러면 얼마야? 1,067원 남았네. 가죽 덧대기는 뭐지? 아 받는 피해 들고 다닐 수 있는 양 피해량 조준 시간 피해량 증가 자물쇠 따기 민감도를 많이 높, 낮춰준다고? 높여준다 그냥 다, 자물쇠 따기만 우인해도 되지 않나? 나머지는 딱히 화살도 잘안 쓰니까 돈을 좀 모아서 딴 것도 살수 있을 거..가 나올까? 새로운 게? 나올 것 같긴 한데 난 이제 들어와서 불 끄고 다할수 있다 진짜 도둑이 되는 거야 이게 세계관이 런던인가? 런던처럼 생기지는 않았는데?

멀거 아니야. 방금 뭐반짝이었는데 아, 쩌쩌쩌 저, 저, 저 통이 왜 있다? 이거 나 보는 애들은 보고 안 보는 애들은 뭐야? 얘네는 그냥 진짜 날 신경을 안 쓰는 건가? 쟤네는 뭐 자경단 같은 느낌? 아, 보이는구나 여기. 뛰어 아, 어, 이건못참지 아, 나 뛰어, 잡나 뛰어, 거나 뛰어, 아, 나 뛰어 느려 얘는 이런 건우히지휴슈볼우에우대우긴우는우이우도우뭐우을 아, 아, 아. 만하지. 죽진 않아. 여기 뭔가 지금 레지스 탕스? <laughs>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나 <와나> 봐. <laughs> 새로운 문서 저 지도 같은 건가? 어디에 보물이 있다 그런 건가? <laughs> 전격이고 <laughs> 저 반대편이 시끄러우니까 이쪽이 다 비어있네 친구가 필요한데 내 친구를 어디로 데려간 거야 아우 <laughs> 더워라

요 노래는 유명해서 알고 있지. 근데 <laughs> 어디 영화에서 나왔는데 어디서 나온지는 기억이 안 나네? 분명히 보긴 했는데, 어딘지는, 어이 모... 조심해, 만마 어딘지는 모르겠다. 이제 뛰어내리면 100% 죽어. 그러면은 요쪽 길이 아니라, 여기겠네? 하러 했네. For basso sake, s I hope t h e keep i s built as strong as they say. 나. <laughs> 야. 저 폭파랑 게 바소가 꾸민 집 살아나가기 위해 저 안에 있는 뭔가 약품들을 섞어 가지고 폭탄을 만들었다든지. Eastwick City House 가야 되는데, 가 저택으로 들어갈 길을 찾아라. 이거 파이프 타고 올라가면 될것 같기도 하고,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저 위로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되네. 그러니까 세이브 한 번에 나저 내려가면 바로 그냥 지나가. 됐어, 천천히, 천천히. 아까 계단 위에 있는 어 깜짝이야. 밑에 하나 있고 일로 안 오지? 이거 혹시 모르니까 얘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보고 쭉 빠져 위인을 할까? 위인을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아까 저도 이 세이브 한번 확인했을 가자. 열쇠니. Eastwick may have gotten out. It's Eastwick. Find him now. When I find you, you'll cry for mercy. 어디 들어가? 다다. 밖에 지금 난리났다잉. 어 잘못 들었나? 문 열린 소리가 나는데 잘못 들었나? 잘못 들었겠지? 지도 있다 이거. 아나 그리고 그린도 이제 잘라낼 수 있구나 지도를 자를 순 없네 저런 거 챙겨가면 좋을 건데 그렇게는 안 하나 봐 <놀람> 불 for a r 불, 불 끄는 거 있을 건데. 그 스위치 있을 건데 벽에 달린 거? 없나? 분명히 달려 있을 건데 안 보이네요. 어 여기는 먹을 게 많다. 부잣집이라 그런가? 선반 곳곳에 그냥 다 숨겨져 있네? 와우! 몇 개야 지금? 한 3, 네개 되나? 뭐 여는 데마다 템이 하나씩 다 있어 이한 가지 아쉬운 게 테이블 밑에는 못 들어가네 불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다. 어우 씨. 처리해야 될까? 쉬어라. 내 느긋하게 불 끄는 키좀그 버튼이라고 해도 뭐라고 해도 찾아볼까? 불 끄는 게 분명 있을 건데. 벽에 버튼이 달려있단 말이죠? 근데 왜안 보이냐? 보통의 집이라면 입구 쪽에 붙어 있... 있을 건데 없네? 내려가 그러면 여기 조심 와우 아 이게 마시는 게 아니라 유인용 병을 드는 거였구나 어 여기있다 불 꺼버려 이게 불 꺼지는 게 맞아 근데? 아닌데? 이거 자르면 뭐가 일어나는 거야 철선을 자르면 불이 꺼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소리 들었다 위에 있네? 아냐 괜찮아 안 들켰어 가자 내려오냐? 혹시 모르게 세이브하고? I'M FREEZING 여기 위에 있는 거 같은데? 내려오는 거 같기도 하구요? 이거지, 이래야지. 왜 저기는 불끄는 게 없냐고? F1 비밀번호를 적혀있는 건 아니네. 저 새는 못 죽이나 시끄럽게 하면 죽여야지. 뭔가 탑의 탑에... 오형 같은 느낌 미디어죠. 잡못봤어 봤어, 잘못봤어. 잘못본거야. 잘못본거 잘못본거야 새끼야! 저리가! 저거 딴 데로 가면 저 잡아버릴까? 저거? 들어가네? 아 경계 푼다 됐어 그러면자자계안풀었 s a 난 어쩔 수 없이 살생을 했어야 됐어 안 죽여서 다행이야 어? 죽 어, o 어, 죽여 이거는 다시 하는 게 h e 재밌냐? 문 열고 나서 바로 그냥 뛰어갔다 닫지 말고 닫다가 들키겠어. 닫지 말고 바로 뛰고. 아니면 저기 주방 쪽에 유리 한번 깨서 유인을 할까? 내려 올라나 거기로. 이걸로는안 오네? 그냥 문만 열어놨는데 이거 보고도 간다는 게 개빡세네 그냥. 아니 나 버려. e d the door? h e 하나 더 있을건데 요거 밑에 내려가서 유리병 좀 들고 오죠? 병이 필요해. 어, 뭐, 봤나? 노래가 바뀌었는데? 이 소리 어그로 끌려서 내려오면 난 오히려 좋은 거고? Is t h e r 아니다 집 하나 가자. 야 닭둘기 조용하는 게 좋을 거야. 튀겨 버리는 수가 있어. 아왜 닫아? 쟤가 좀 미쳐날뛰니까 저기로 내려왔었네 근데 요런 그림을 자를 수 있나? 안 짤리고요? 이런 거? 안 짤리고요? 뭘 자를 수가 있는 거야? Oh, you're 불이 뭐야? 촛불. 아, 나 죽였을 때저 사람이 반응을 할까?